더 망했어.
응?
어차피 더 망했다고.
자, 저 또 불이
정말 야.
내가
붙은 것 같은 느낌이. 투아님, 제 폰 보실래요?
네.
야, 나한테도 그랬어.
어?
어차피.
응.
나한테도 그랬어.
저 몸에 불이 붙는데 제 캐릭터가 통증을 못 느끼는 것 같거든요.
저도 다
짐승이다.
아,
그래요. 저도 어차피.
이거 다이아가 너무 넘쳐나네.
그러세요?
그러면 어디 한번 부자처럼 하고 다녀볼까?
사실 다이아가 넘쳐나는 사람은 난데.
아하. 사실 투애니도 있는 건 전데.
아, 이거 떼고 싶다.
근데 투맨이 내가 드렸는데.
아, 떼고 싶다.
나나나나나나나. 사실 님이 투매니 안 들었어도 저는 뭐 깔았어요.
뭐라고?
<laughs> 똑똑히 들으셨을 텐데 귀 나쁘지 않으셨으면.
아, 괜히 줬다. 아, 괜히 줬다. 괜히 줬다. 아, 안 줄걸.
아,
아, 내가 왜 카톡에다 공유했지?
나나나나.
내가 왜 카톡에다 공유했지?
<laughs>
내가 그 힘들게 알아놓은 주소를 왜 내가 카톡에 공유했지?
그니까 왜 했어?
아, 진짜 짜증난다. 님 투맨이 있다고.
겸겸님은 조용히 하시고요.
저기요, 님 힘버프 못 쓰시죠?
저요?
네. 저 힘버프로 one shot one kill 할 수 있어요.
조용히 하시고. 자,
아, 씨앗 팔고 싶다.
그래요?
얘기해봐.
시합.
아, 겨우 씨앗 가지고 돈을 벌려고?
시합. 아, 쇼파.
아, 그래, 씨앗 팔게 해줄게.
아, 시합. 제가 하게 해드릴게요.
아,
<laughs> 이거 거절 없다고 하셨죠?
야, 씨앗 팔다가 입에서 아니요, 거절하면 1,000원 날라가.
아, 그러면 계속 1,000원씩 날아가게 전직 신청 막 해야겠네.
하하.
저 에메랄드 블럭 2세트 넘거든요. 슬락.
하하.
어디서 시합하면 되나요?
야, 맨몸으로 한 번씩 해요. 그냥 한 번만.
자, 결투장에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.
맨몸으로 한 번만 해요.
이쯤 되면 스플릿 컨트롤 풀어야죠. 결투장에서 모이도록.
아, 이때 낚시야, 개저기야.
난
아, 나 하려고 했는데, 아.
저 부자처럼 보이죠? 그죠? 자, 결투장이 어디인가요, 투원님?
결투장이요? 그 초가집 옆에요.
아, 제 집 옆에?
아, 이거 밸런스.
아, 초가집하고 상점 가운데 있어요.
아, 내가 진짜 밸런스 맞춰려고.
예.
맞췄어. 넌 다이아 집이잖아.
초가집.
이제는 다이아 바닥이고.
아, 님은 다이아 집이잖아요.
헤이야, 바닥이라. 캘 수가 없잖아.
어쨌든요. 그럼 자기 집 망하는 거죠.
사실 니 그거 쓰면 나 이름 날라간다.
자, 그러면 이제 한번
아, 그냥 첫 번째 하고 싶었는데, 아.
붙어볼까요?
아.
이거
네, 붙어봅세!
자, 셋, 둘,
잠시만요, 저 크리로 바꿀까요?
네, 셋.
잠시만 기다려보세요.
웬 소들이?
뭐지?
뭐지? <laughs>
나도 맞았어.
스파공원, 스파공원.
셋, 둘, 하나, 고!
아, 근데 저도 맞아요.
맞는다.
아, 그 의미가 없어.
빨리 전쟁 준비 해주세요. 저 부금 틀 테니까.
오, 가라!
저 부금 틀 테니까.
아니, 전이요.
가라!
아, 왜 죽이세요?
어떤 부금을 틀어볼까요?
그냥 집에 빨리 가시라고. 일종의 배려지. 아, 저한테 좋은 거 있어요.
경겸님, 죄송하지만 컨텐츠 제가 끝낼게요. 이거 제가 전쟁에서, 저기요.
아, 저 튕겼어요. 네.
저 이거 전쟁에서 이기면,
죄송해요. 저 지금 배터리 미쳤어.
예?
배터리 살려줘. 내 폰 살려줘.
응.
내 폰 살려줘. 내 폰 살려줘.
서버가 끊겼어요.
네.
8%다!
저 튕겼어요.
서버가 끊겼는데
저 수류탄 막 난사하다가 튕겼어요.
부금 틀었고요.
네. 아까 매그너스 완전 짜증나네. 아. 매그너스 죽여버려.
자, 경겸님, 이거 웬 불이죠?
제가 썼어요.
꺼주세요.
어떻게 했어요?
자, 경겸님, 시합하도록 하겠습니다. 결투장으로 들어와 주시고, 이거,
왜 저 앞에 왜 불이 있죠?
투아님, 결투장에 이런 거 하지 마세요.
네.
왜 저 앞에
아, 가운데는 불 설치할게요.
그래요. 경겸님 들어와 주시고.
아, 선생님, 저 5%.
네?
5%.
이거,
아, 저 뭐.
이 각도 좋았어.
경겸님 들어와 주세요. 결투장으로.
자.
자, 셋, 둘, 하나. 따단다단단. 이거 너무 쉽게 끝. 잠시만요.
네.
이거
네네네.
왜요?
전투인가요?
네. 전투였어요.
이거 시작한 지 5초도 안 돼서 끝났는데.
순삭전쟁.
그럼 저에겐 혜택이 뭐죠?
혜택이요? 경겸님의 템.
아니면 제가 그 집을 뺏어도 되는 건가요?
네.
잠깐만요.
아!
아니, 이건 안.
아!
아나.
경겸님이 졌으니까 벌금을 물어야죠. 근데 그 벌금을 일단 집을 내놔야지.
결국은 뭔데요?
벌금이요? 2만 원이요.
이렇게
2만원 필요 없어요.
뻥이고 10,000원이에요. 자, 10,000원 내세요.
아, 됐어요. 필요 없고요.
근데 그 벌금을 하나하나씩 뺏어서 저번 돈이 없으면 다음에 결투할 때 저번 돈이 없으면 집을 빼앗는 거예요.
그러면 저번에 집을 뺏을게요.
아니, 이거.
근데 그 전에 저번 10,000원이 있으면 못 뺏는 거죠.
<laughs>
10,000원이 있으면.
아니, 다 너무 심해.
10,000원 있으세요?
저 지금
10,000원 있으세요?
서바이벌이에요.
이제 이 집은 제가 갖게 될 거니까 들어올 수도 있죠?
게임이에요. 저 10,000원 있어요.
이때 나가, 나가.
필요 없어요.
있어요. 나가세요. 나가세요.
아, 그래요? 그럼 또 전쟁 신청해야지.
아니, 뭐야?
끝.
아니, 살
알았어요. 그럼 저는 이제 낚시. 저 낚싯대 제가 꺼낼게요.
네.
저 여기 10,000원이요.
자, 낚싯대. 물고기 많이 잡겠습니다.
10,000원 어디다 버려요?
네.
와, 우리 집 뒤에 완전 좋네.
저한테 버려요.
이거 투어님 농사 필요 없는데 이거 없애주세요.
아, 저 용암에다
아니.
저 용암에다 버려요.
아, 그리고 겸겸님 낚시는 제가 더 잘하는 거 아시죠? 님은 끝났어요.
아,
솔직히 돈은 필요 없지만 뭐 낚시하는 재미로 한번.
왜 저거 안 열려요, 진짜.
두둔두둔두둔.
아니에요, 렉이에요. 전 지금 분명히 써봤는데.
브금을 딴 걸로 틀어야겠네.
아, 제발 5만 원. 아.
너너너너너.